최근 대한태권도협회가 양진방 회장의 강력한 의지에 따라 공모제로 상근임원, 즉 사무총장을 뽑았는데요. 이것을 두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논란은 대한태권도협회 정관을 보면 이사 중에서 상근임원, 즉 사무총장을 임명해야 되는데 이사 중에서 사무총장을 임명하지 않았다. 그래서 규정에 위배된다. 두 번째는 사무총장 선임과 해임 과정이 정관에서 벗어난다. 세 번째는 양진방 회장이 특정인을 미리 사무총장으로 점찍어 놓고 공모제라는 명분을 활용해서 편법으로 사무총장을 뽑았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태권도 시민단체 쪽에서 양진방 회장이 정관을 위배하고 편법으로 사무총장을 임명했기 때문에 형사고발까지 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양진방 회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강하게 일축하고 있는데요. 오늘 대의원총회에서 양진방 회장이 이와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표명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양석환 대의원님께서 어, 말씀을 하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 대한태권도협회는 전무이사를 직제로 기구로 운영해 왔습니다. 회장, 부회장, 전무이사, 이사 이렇게. 그게 지금 몇 년, 몇 년 꽤 됐죠. 대한체육회에서 어, 각 경기단체에 상근 임원들이 여러 가지 문제의 근원이다 라고 해서 상근이사제, 전무이사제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일괄적으로. 그런데 강제적으로 없앤 것은 아니고 표준 정관을 만들면서 전무이사에 대한 항 자체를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무처장을 중심으로 어, 업무를 진행하는 그런 어, 체제를 만들어 놨는데, 그것도 어떤 이렇게 꼭 해야 된다, 저렇게 꼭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표준 정관의 형태를 그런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대한체육회 산하의 많은 경기단체들이 이, 그걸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따르고 있는데 우리처럼 업무의 양이 많고 복잡한 곳은 또 예산이 되는 곳은 어, 회장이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어, 이사 중에서 어떤 특정한 이사를 상근 이사로 지명을 해서 어떤 특정한 업무를 맡기는 것은 어, 그 규정이나 아, 법에 벗어나는 일은 어, 아니라고 봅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런 과정에서 어, 지난번에 제가 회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사무총장이라는 상근제는 저 이전에 에, 최창신 회장 때와 그 전에 김태환 회장 때도 계속 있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는 계속 상근이사를 두고 왔고, 어, 그래서 어, 제가 상근이사 제도에 대해서는 첫 이사회와 아, 대의원총회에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상근이사제를 사무총장이라는 타이틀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또 동의를 받았습니다. 여러 가지 그, 어, 자본과 소, 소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임기에서는 상근이사는 임명 계약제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 이 의문점이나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 저희들은 어, 변호사들의 자문이나 또 감사께서 어, 또 변호사 자문도 구했고, 어, 체육계의 지금 이야기도 어, 마찬가지로 어, 특별한 어, 문제가 없다라고 어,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 저 카톡 메시지나 이런 통해서 돌고 있는데, 에, 뭐 저 입장에서는 어, 타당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협회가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에 에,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